안녕하세요. 훨훨의 임장 챌린지 시즌 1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용산구인데요. 저희 지난번에 서초구 방배동 다녀왔는데 여러분, 방배, 용산 왠지 내가 지금 당장 갈 수 없고 갈아탈 수 없기 때문에 뭔가 너무 멀고 굳이 벌써 가야 되나? 굳이 내가 관심을 가져야 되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어쨌든 이런 상위급지의 변화가 있는 지역들, 투자 포인트가 있는 지역들을 눈으로 보고 발로 밟아보면서 꿈을 꾸는 그런 시간들을 갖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좋은 지역들을 보고 그리고 내가 나중에 이런 상위급지에 입성하려면 지금의 내가 뭐 5년 전, 이 입성의 5년 전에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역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이런 끝에서 생각하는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여러분 임장해 보시면 한결 발걸음이 좀 가볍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임장하면서 마음이 무거워지고 뭔가 가질 수 없는 뭔가 멘탈이 좀 힘들어지는 그런 게 아니라 임장을 하면서 상위급지 임장을 하면서 조금 더 뭐 욕망을 가지게 되고 더 큰 꿈을 가지게 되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임장 챌린지를 하는 거고요. 많은 지역을 골고루 밸런스 있게 다니면서 지역을 상위급지와 하위급지 지역의 서열과 시세의 트래킹, 이런 것들을 객관적으로 판단하는 능력을 좀 보는 눈을 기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이촌 다녀왔습니다. 이촌인데요. 보시면 한남 이촌 다녀왔습니다. 자, 녹사평역에서 시작합니다. 혹은 이태원역에서 시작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고요. 저는 녹사평역에서 시작을 한 이유가 일단 용산구청 아래쪽에 유엔사 부지와 수송단 부지 쪽의 변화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여기가 뭐 향후에 센트럴파크죠. 용산공원을 품고서 가장 뭐 최상위급지의 주거지 그리고 뭐 복합시설들 호텔을 끼게 되는 이런 가장 알짜 입지다라는 의미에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펜스 치고 공사하며 착공해서 이제 공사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모습들을 좀 변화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루트에 좀 넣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태원부터 시작하셔도 전혀 상관없고요. 이태원 쪽에 이제 뭐 몇 번 출구죠? 이태원 출구 1번 출구인가요? 좀 나오면 이제 할리스 커피숍 만날 수 있는데 거기서 커피 한 잔 간단히 하시면서 시작하셔도 되고요. 이태원역 아래쪽으로 그 엔텍가구 거리 쪽으로 내려오셔도 되고, 그 다음에 녹사평역에서 내리셔서 이렇게 보시고, 여기 몬드리안 호텔이 있어요. 몬드리안 되게 용산스러운 용산의 분위기, 용산의 느낌이 나는 호텔이 있는데, 여기 이제 1층에 탐앤탐스인가? 1층에 커피숍이 있고, 제가 뭐 종종 가는데도 예, 자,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커피숍이 있고, 프랜차이즈 커피숍이 있고, 지하에는 뭐 굉장히 예쁜 뭐 book curation을 굉장히 잘해놓은 뭐 서점도 있고, 뭐 식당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걸어오시면서 용산의 변화와 용산의 분위기를 한번 느껴보시고 청아아파트 쪽으로 올라갑니다. 예, 청아아파트 쪽으로 올라가셔서 가시면, 청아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한남뉴타운과 그리고 위쪽에 슈퍼리치벨트, 좌측에 용산공원과 이촌동을 끼고 있는 몇 안 되는 뭐 굉장히 알짜 아파트죠. 알짜 입지 아파트인데 청아아파트가 여기 같은 경우에는 82년도 아파트예요. 그래서 34평형부터 57평형이 중대형 평형으로 이루어져 있고 지금 안전진단을 신청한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초기 재건축 구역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용산은 기본적으로 다 언덕이에요. 언덕이고 동부이촌동은 이촌동은 평지인데, 자, 여기가 이제 부자들이 좋아하는 풍수예요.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뭐 회장님 댁이 라움 미술관이랑 하얏트 호텔을 끼고 이제 슈퍼리치벨트가 있고, 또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나인원 한나, 그리고 그 뭐죠? 한남 더힐, 한남 더힐 앞쪽으로는 유엔빌리지 이러면서 슈퍼 리치, 완전 슈퍼 리치 기업체, 뭐 사업하시는 분, 연예인, 그리고 유튜버 이런 분들이 거주하고 계시죠. 자, 그래서 여기 한남뉴타운은 일단은 제가 생각하기엔 그래요. 이촌동도 이게 문턱이 굉장히 높아요. 왜냐하면 지금 이촌동은 뭐 기축 아파트 단지 혹은 재건축 아파트인데 기본적으로 매매가 자체가 뭐 일반 리모델링 아파트도 뭐 18억에서부터 최고로 뭐 한강맨션 같은 경우에는 뭐 33억, 35억 이렇게 하니까 굉장히 뭐 문턱값이 높습니다. 그리고 갭으로 한다 하더라도 뭐 뭘까요?
뭐 10억 이상이 훌쩍, 10억이 뭡니까? 훌쩍 넘어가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문턱값이 굉장히 높다. 그런데 한남 뉴타운은 뭐 물론 높죠. 그런데 입지가치 대비 재개발이라는 어떤 작은 것, 가벼운 물건들, 이런 것들을 활용한다면, 그리고 대출을 이용할 수 있는 수익이, 그러니까 현금 흐름이 조금 되시는 분들이라면 상대적으로 굉장히 상위급지에 초기 투입 금액을 작게 해서 가실 수 있는 곳들이 이제 한남 뉴타운이다라고 생각합니다. 한남 뉴타운은 그러니까 1구역이 이태원역 바로 앞쪽에 있는 1구역 그러니까는 신통기획 그 정비구역이 해제가 됐고요. 신통기획으로 추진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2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태원역 아래쪽 부분에 2구역이 사업시행인가를 받았고, 대우로 시공사를 선정을 했습니다. 대우와 롯데 시공사 수주전이 있었는데 대우로 이제 선정을 했고, 그리고 한남 3구역 규모가 가장 크죠. 3880세대 정도로 이제 예정이 되어 있는 한남 5516세대 정도로 예정이 되어 있는, 그러니까 조합원 수가 3800이 조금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5516세대 정도로 예정이 되어, 5516세대면 이 인근 옆쪽에 있는 그 중구 쪽에 있는 뭐죠? 중구 쪽에 남산타운 정도 혹은 파크리오보다 조금 적은 정도의 규모이다. 그러니까 규모가 굉장히 크죠. 그래서 한남 3구역 이 관리처분 인가를 앞두고 있는데, 이 관리처분 인가가 좀 순탄하지는 않습니다. 여러 가지 소송에 엉켜 있기도 하고, 근데 재개발 재건축 사업에서는 뭐 너무나 비일비재하게 있는 일이고, 어쨌든 관리처분 인가를 비관적으로 보는 소장님, 그들 긍정적으로 보는 소장님들이 계신데, 어쨌든 이런 뭐 관리처분 인가 전에 원래는 3월 초경에 3월 10일경에 관리처분 인가를 예상했었는데 조금 늦춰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연될 때마다 뭐 이주비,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죠? 사업비가 계속 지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뭐 공사비도 계속 증액되고, 그러니까 나가는 비용만 많기 때문에 분담금이 높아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크죠. 자, 그래서 3구역에서 내려옵니다. 내려오면은 아래쪽에 이제 그 4구역을 만날 수가 있고, 요 4구역 쪽에서 신동아파트 라인 쪽에서 보시면은 평지를 만나실 수가 있고, 여기서 이제 그 부동산 브리핑을, 여기 부동산이 몰려 있어요. 부동산 브리핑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구역, 2구역, 3구역, 4구역으로 내려옵니다. 오시다 보면은 조금 막다른 골목도 있고 한데, 골목 하나하나를 굳이 막 이렇게 그러니까 신경 써서 어디로 가야 되지라고 보시기보다는 큰 길로 이렇게 따라 그 골목길 중에서도 큰 길로 따라오시다 보면은 이제 헷갈리지 않도록 내려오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이제 한남 5구역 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변전소 부지 끼고 이제 내려오시면 이렇게 해서 그 한강변 쪽으로 내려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식사를 하시고요. 식사? 저희 돈가스 먹었어요. 돈가스 먹고 돈가스하고 잔치 그 비빔국수 여기 있습니다. 먹고 이렇게 서빙고동 쪽으로 와서 서빙고동 쪽으로 가면 이제 용산 미군 부지 일부 반환 부지가 있는데 여기는 그 장교 숙소로 사용되던 곳을 개방을 했어요. 예전에는 이 장교 숙소 부지가 예약을 해서 들어갔었는데 이제 그냥 예약 안 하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살펴보시면 좀 뭔가 이국적인 느낌, 인스타 포토존이죠. 예, 여기 잠깐 들어가셔서 휴식하시고 나오시면 또 용산 가족공원을 만나실 수가 있는데 이 가족공원이 되게 예뻐요. 연못도 있고 꽃도 폈고 해서 가족공원에서 잠깐 쉬시다가 이제 그 육교 따라서 건너서 이제 현대맨션 리모델링, 르엘로 리모델링하고 이촌 르엘로 리모델링하고 있는 곳 이제 지나시면 쭉 이제 뒤쪽 철도 라인 쪽으로는 리모델링 추진하고 있는 뭐 단지들 코오롱, 강촌, 그다음에 한가람, 우성아파트, 대우아파트를 만나실 수가 있고요. 그 앞쪽 편으로는 뭐가 있을까요? 왕궁 맨션, 그다음에 한강 맨션, 뭐 전보 아파트, 삼익 아파트, 뭐 이런 단지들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 사이길로 철길 라인, 한강변 라인 사이길로 이렇게 오시면 굉장히 그 용산 이촌동스러운 상가들을 많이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유명한 맛집들도 있고 또 맛집이 또 뭐라고 해야죠? 노포집들이 이제 아무래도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이렇게 노포집으로 있었는데 그 자녀분들이 이제 물려받지 않고 막 그래서 이제 사라지는 뭐 그런 맛집들도 나오고 있고 뭐 그래요. 그래서 여기 좋은 맛집들이 제가 아는 맛집만 해도 되게 많은데 맛집들 이제 식사 이렇게 해서 하셔도 되시고요. 지나갑니다. 그래서 한강맨션 쪽 5층짜리 이제 한강맨션인데 이 한강맨션 같은 경우에는 최고 68층으로 GS에서 수주했죠. 그쵸? 68층으로 지어질 예정이고 관리처분 인가를 받았습니다. 관처가 나서 여기 보시면 첼리투스가 있잖아요. 현대맨션 앞쪽으로 이렇게 첼리투스가 있는데 첼리투스보다 훨씬 멋진 연식이 엄청 차이가 나잖아요. 2016년에 벌써 첼리투스가 2016년, 2015년에 입주한 아파트인데 벌써 8년, 9년 차가 되는 아파트잖아요. 근데 여기는 입주하게 되면은 거의 15년 차 정도가 될 곳이기 때문에 그럼 굉장히 훨씬 더 멋있는 아파트, 대한민국 넘버원 top 3에 드는 그런 단지가 되지 않을까. 제가 말씀드렸죠. 반포에서 한강맨션 재건축한 아파트, 그리고 반디클 반포 1단지 1, 2, 3주, 1, 2, 4주구 재건축한 아파트, 압구정 현대 재건축한 아파트, 이게 빅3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강맨션 갑니다. 자, 그래서 한강맨션 같은 경우에는 27평, 현재 27평형이 이제 최저가로 나와 있는 게 33억 5천이고 주인 전세 살겠다 해서 6억의 주인 전세 살겠다 나와 있어서 초기 투자 금액이 뭐 27억 가까이 되는 그런 매물이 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가람 아파트, 이촌역을 바로 앞에 끼고 있는 한가람 아파트는 리모델링 추진하고 있는데 GS와 현대 컨소시엄으로 진행이 되고 이촌 자이더 펜타스텔라, 너무 많이 갔죠 이름이. 이촌 자이더 펜타스텔라로 지어집니다. 여기는 이제 조합 설립된 상태이고요. 그래서 여기 뒷단지 6개가 현대 르엘로 추진이 되고 있고, 그다음에 초기 뭐 조합 설립 추진이 단계로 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 단지가 6개 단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가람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한가람이 24평형이 현재 매매가로 14억 5천에 나와 있고 전세가로 7억 8천, 요 매물이 6억 7천 갭으로 가장 적은 갭으로 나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다른 것들은 뭐 33평형은 최저가 매물 한 17억, 나머지는 뭐 19억, 20억까지 다양하게 나와 있는 그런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상급지죠. 그렇죠? 예, 이촌동이 상품은 낡았지만 미래의 핵심 가치, 국제 업무지구, 그리고 용산공원, 그리고 한강변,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신분당선이 이렇게 해서 보광역은 이제 추진하고 있는 거고, 보광역 쪽 끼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 동빙고역 해서 용산 쪽으로 이렇게 내려가게 되는 국립박물관, 그다음에 신용산역 따라서 이제 용산역까지 가게 되는 이런 라인인데, 그 용산역에서 강남까지 바로 갈 수 있는 거죠. 지금 용산구에서의 어떤 아킬레스건이 뭐냐면 철도망을 이용한 강남 접근성이 좀 어려운 거예요. 신용산역에서 사당으로 가서 사당에서 강남까지 가야 되는 그런 상태인데 철도망을 이용하면 그렇게 빠르게 접근을 못합니다. 근데 자차를 이용해서 반포대교, 잠수교, 그다음에 동작대교나 아니면 한남대교 쪽으로 가게 된다면 여기는 이제 자차를 이용해서는 강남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데 뭐 10분 만에 가버리니까, 10분이 뭐예요? 예, 이렇게 가버리니까 굉장히 좋은데 철도망, 지하철을 이용한 강남 접근성은 좋지 않다. 근데 이게 해결이 된다면 뭐 용산은 뭐 일자리, 한강뷰, 철도, 교통망까지 완벽한 주거지가 되는 거죠. 배산임수, 풍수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곳이고, 그리고 부자들이 좋아하는 센트럴파크, 뭐 다 갖춘, 그러니까 용산은 개발이 되어 있는 것보다 개발해야 할 곳이 훨씬 더 많은 곳이고, 용산 전체를 놓고 봤을 때 동부측 라인의 재개발, 뉴타운, 그 다음에 재건축 리모델링이 가시적이고 좀 확실한 투자의 소재다 라고 보실 수가 있고, 한강로 라인 중심축으로 해서 좌측편은 일단 뭐 서계동, 청파동, 그리고 위쪽 라인으로 뭐 삼각지 쪽이나 후암동 이런 쪽은 일단 주거지로 접근한, 주거지 재개발로 접근할 때에는 아무래도 조금 초기이고 어떤 개발의 불확실성이라는 측면에서 조금 우리 초보 투자자들이 내 집 마련으로 접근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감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남 뉴타운이나 아니면 이촌동 쪽, 서부 이촌동 쪽도 이제 예를 들면은 뭐 앞쪽에 있는 성원이나 대림아파트 리모델링 뭐 이런 추진하는 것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뭐 이촌동, 동부 이촌동보다는 조금 추진하는 속도나 이런 개발 호재들, 그러니까 국제업무지구의 개발이 더디다 보니까 국제업무지구는 지금 뭐 터가 계속 이제 파 있는 <laughs> 뭐 그런 상태이고, 증산 시범 아파트 옆쪽으로 대로로 이렇게 쭉 지나가다 보면은 거기 이제 고가가 높아서 여기 부지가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는지 다 보실 수가 있거든요. 차를 타고 가다 보시면 이렇게 해서 이제 용산의 국제업무지구 쪽의 현재 상황을 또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많은 호재들이 있어요. 서울역 쪽의 개발 호재라든지 뭐 다양한 호재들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투자로 본다라고 하면 한남 뉴타운과 이촌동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한남 3구역 같은 경우를 가장 투자 쪽으로 많이 보고 있고, 관리처분 인가 전 투기과열지구이기 때문에 관리처분 인가 전에 매수 매도의 움직임이 어느 정도 있는 것이고, 그래서 예를 들면은 한남 3구역은 조합원 분양가가 5구제곱미터 기준으로 10억 7천이고 프리미엄이 최저가로 6억 3천, 총 매매가 한 17억, 뭐 16억 후반대 17억 중반 후반까지 총 매매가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굉장히 많이 내려간 상태죠. 그래서 이런 어떤 뭐 주택 10, 예를 들면 주택으로 15억 정도의 매매가, 총매가 아니고 매매가의 주택을 뭐 14억의 매매가의 주택을 매수한다라고 하면 본인 자금 7억 플러스 대출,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대출도 소득 현금 흐름이 좋아서 뭐 DSR이나 이런 것들을 보기 때문에 조금 소득 규모가 있으신 분들이 최대 뭐 7억, 8억까지 받으실 수 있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일단 초기 투자 금액을 낮추자면 낮출 수 있는 것들인데 어쨌든 대출과 관련해서 지장이 없도록 미리 이제 대출을 알아보고 그리고 이 대출 플랜들을 미리 세우고 몇 년간의 이자들을 어떻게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이런 계획을 세우고 들어가시는 게 더 좋습니다. 저희가 그 바로 직전에 방배 단독주택 재건축의 총 매매가가 오히려 한남 3구역보다 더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속도의 차이잖아요. 재개발 재건축은 이 속도의 차이에 따라서 프리미엄 총 매매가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방배동의 속도가 한남 뉴타운보다는 조금 더 빠르다. 그래서 이제 방배동 쪽의 총 매매가가 더 높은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용산의 어떤 빅 이슈들이 있는 곳 쪽으로 저희가 루트를 이렇게 짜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신용산역 쪽에서 혹시 체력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삼각지역 쪽으로 해서 이렇게 용리단길 쪽 가셔서 삼각지역까지 어떤 상권까지 보시면 삼각지 옆쪽으로 이제 대통령 집무실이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가보시면 이제 핫한 상권까지 뿌안뿌 부신 듯 안 부신 듯한 약간 성수 같은 느낌의 그런 삼각 맨션을 끼고 있는 이런 상권들까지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촌동 뒷라인으로 한강로 3가 아세아 아파트 부지 쪽에 뭐 부영에서 이제 신축 공사 이제 하려고 하는 터를 파놓은 그런 부지들 보실 수가 있고, 용산역 앞쪽에 이런 각각의 재개발 구역들 뭐 이런 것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촌동 쪽에는 이렇게 그 상록시장, 공무원시장이라고 해서 뭐 이름이 좀 바뀌었는데 이촌 종합시장, 시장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다양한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새 것과 헌 것이 공존하고 그리고 양극화되어 있는 양극화 지역의 최고봉 용산, 글로벌한 도시 용산 다녀오시면 뭐 용산의 미래 가치를 한번 이렇게 어렴풋이 그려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대한민국 최고의 아파트가 될 수 있는 한강맨션 문주에서 챌린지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임장 챌린지 시즌 1의 24곳 하남에서부터 시작해서 하남 미사에서 시작해서 의정부, 그리고 인천 검단, 여러분들 이렇게 하나씩 밟은 것들 기억나시나요? 특히나 성동 옥수금호 쪽에서 여러분들 많이 힘들어하셨고 많이 다니셨습니다. 인천 송도 가셨고 강서 마곡도 가셨고 파주 운정, 관악구 신림 뉴타운, 강동도 요즘에 다니고 계시고 다 다니고 계신데 여러분들 밟은 곳과 밟지 않은 곳은 여기 안에서 극명하게 이제 여러분 차이가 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시즌 1을 완주하신 분들 중에서 저희가 MVP를 선정해서 저와 함께 임장도 하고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 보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즌 1을 마쳤고요. 저희는 이제 제가 시즌 1의 많은 지역들을 저희 헐크루님들하고 함께 임장을 다녔는데 저희 헐크루님들이 이렇게 커다란 임장 챌린지 액자와 이렇게 개별 하나하나 사진들, 임장 챌린지 사진들이 모여있는 액자예요. 임장 챌린지 액자와 그리고 이런 피규어를 굉장히 큰 케이크 피규어를 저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고 앞으로도 이제 저희 크루님들하고 또 수강 신청하신 우리 서울권 수강생분들 이렇게 해서 종종 저희가 함께 임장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런 케이크도 제작했고요. 나랑 집 보러 가자 시즌2 임장 챌린지 시즌2 이제 진행이 되려고 합니다. 이제 저희가 모집하고 있어요. 그렇죠? 혹시 신청 안 하신 분들은 임장 챌린지 시즌2 신청해 주시고 시즌2에서는 조금 더 쌍방향 소통이 가능하도록 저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라방도 진행하고 여러분들의 궁금한 적도 바로바로 저희가 풀어드리는 이런 방송으로 준비하겠고요. 시즌2 벚꽃 임장 꽃이 많이 폈습니다. 지금 바깥에 저희 헐라운지에서도 헐라운지 사무실에서 바로 보이는 헐라운지 창에서 벚꽃이 만개했어요. 그래서 저도 챌린지 끝나고 야간에 벚꽃 보러 갈 겁니다. 임장 챌린지 시즌2는 이렇게 지역이 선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9주차부터는 테마 임장이라고 해서 학군지 혹은 뭐 경매 매물이 나와 있는 곳, 그다음에 3억, 5억, 10억 이런 뭐 시세별 임장지 제가 하고 싶은 이런 테마를 정해서 그때그때 시의성이 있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임장 챌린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즌 1을 마무리를 했는데 여러분들 시즌 1에 보내주신 사랑과 관심 정말 감사하고 여러분들 누군가 부동산 공부를 함께 하기를 원하는 아끼는 친구 가족분들이 있다면 그냥 다른 거 강의 들으라는 말씀 하지 마시고 임장 챌린지 같이 해볼래? 나랑 임장 가보지 않을래? 뭐 이렇게 시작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임장 챌린지 시즌 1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이게 끝이 아니라 시즌 2에서 또 저희들 새롭게 더 성장한 모습으로 그리고 시즌 1에서 부동산 문을 열어보지 못했다면 시즌2에서는 부동산 문을 힘차게 열어서 자신 있게 용기 있게 살아있는 임장, 현장감 넘치는 임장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